안녕하세요. 비트코인 흐름 분석 시작하겠습니다. 그 명절 연휴 동안 이제 신고점을 돌파하는 상승이 나와줬어요. 신고점을 돌파하는 상승이 나와줬고, 이 패널 채널 박스권 횡보를 통해서 이제 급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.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었죠. 이 백팔 케이에서 지지를 받아서 저희는 해당 가격에서 롱물량을 모아간다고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. 어디까지? 신고점을 돌파하면 백이십육 케이까지, 백이십육 케이까지 상승 후 조정을 받을 것이라고 계속해서 언급드렸었습니다. 해서 현재 저희가 쓰고 있는 이제 빙엑스 거래소 기준으로 백이십육 점 일 케이까지 상승을 하였다가 조정을 받는 모습입니다. 그럼 앞으로 비트코인의 흐름은 어떻게 흘러갈 것이냐, 이게 중요한데, 키포인트는 현재 이제 빙엑스 거래소 기준으로 백이십삼 점 팔 케이 요 부분 여기를 보고 있어요. 만약에 해당 가격에서 지지를 받는다면은 다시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신고점 이제 retest를 도전해 볼 수 있겠고요. 반대로 해당 가격에서 지지를 받지 못한다면 이 본격적인 비트코인의 신고점, 신고점을 돌파한 후 조정 상태가, 조정 후 횡보가, 횡보를 하는 상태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다들 이제 반감기 시즌에 이제 암호화폐, 암호화폐 움직임 다들 아시죠? 이 비트코인이 본격적인 상승을 한 후 조정을 받을 때, 조정을 받고 횡보를 할 때 알트코인의 폭발적인 사-, 상승이 나와주고 있어요. 현재 이제 이더리움, 이더리움이 핸들링을 하고 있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고, 그로 인해 추후 알트장이 왔을 때 급격한, 급격한 상승을 할 수 있는 종목 뽑아왔습니다. 해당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이일삼육 삼칠일공, 공일공 이일삼육 삼칠일공 이 번호로 불장, 불장이라고 답변 주시면은 해당 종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남은 명절 연휴 잘 보내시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